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잠잠해졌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잠잠해졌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감사해요 주님, 모든 것 주심을 내 삶의 풍성함과 나의 마음의 만족을 주신 주님께 감사드려요. 기쁨에 감사드려요. 감사해요 주님, 모든 것 주심을 내 삶의 풍성함과 나의 마음의 만족을 주신 주님께 감사드려요. 기쁨에 감사드려요.
샬롬! 우리 친구들 지난 한 주간에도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친구들, 정말 이해가 되지 않고 하기 싫은 일인데 하나님께서 당장 하라고 말씀하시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처음엔 쉽게 따르기 힘들 거예요. 내 생각과 다르니까요. 그러나 내 생각과 달라도 하나님의 뜻이라면 정직하게 순종하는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친구들을 정말 기뻐하신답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이 어떤 것인지 함께 생각해 봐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오늘의 말씀을 먼저 읽어볼까요? 예레미야서 사십이 장 십 절 말씀. 만약 너희가 이 땅에 머무르면 내가 너희를 세우고 무너뜨리지 않을 것이다. 내가 너희를 심고 너희를 뽑지 않을 것이다. 이는 내가 너희에게 내린 재앙에 대해 내가 마음을 돌이키기 때문이다. 아멘. 다음은 동그라미 땡땡 부분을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천천히 읽어볼까요? 예레미야서 사십이 장 십 절 말씀. 만약 너희가 이 땅에 머무르면 내가 너희를 땡땡땡 무너뜨리지 않을 것이다. 내가 너희를 세우고 무너뜨리지 않을 것이다. 내가 너희를 심고 너희를 땡땡 않을 것이다. 너희를 뽑지 않을 것이다. 이는 내가 너희에게 내린 재앙에 대해 내가 마음을 땡땡땡땡 때문이다. 내가 마음을 돌이키기 때문이다. 아멘. 네, 잘하셨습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이에요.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공격해서 예루살렘은 완전히 무너졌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고 유다에는 아주 적은 수의 가난한 사람들만 남았지요.
지도자 요하난은 바벨론에 끌려가지 않고 유다에 남아있는 사람들과 함께 이집트로 피하려고 했어요. 하지만 그것이 정말 안전한 길인지 확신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자신들이 갈 길과 할 일에 관해 하나님께 기도해달라고 부탁했어요. 어린 아이에서부터 나이든 노인에 이르기까지 백성은 목자를 잃은 양떼처럼 불쌍한 처지였어요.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응답하시는 것을 숨김없이 말해주겠다고 했어요. 백성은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 어떤 응답을 주시든지 무조건 순종하겠다고 약속했지요. 혹시 그들이 듣기에 좋은 이야기가 아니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로 약속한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생각과는 달리 유다 백성에게 이집트로 내려가지 말고 유다 땅에 머물러라고 말씀하셨어요. 바벨론 왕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셨지요. 그들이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그대로 순종하면 하나님이 그들을 버려두지 않으시고 책임지겠다고 하신 거예요. 지금은 모든 희망이 사라지고 완전히 망한 것 같지만 하나님은 순종하는 백성을 통해 유다를 다시 튼튼하게 세우겠다고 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유다 백성은 실망했을지도 몰라요. 어쩌면 그들은 이집트로 도망가는 길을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말을 듣고 싶었을 거예요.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이 내 생각이나 소원과 달랐던 경험이 있나요? 하지만 그때 우리는 기억해야 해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데 특별히 그 말씀대로 지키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을요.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내가 원하는 것과 다르다고 해서 그분의 말씀을 듣기 싫어하면 안 되겠죠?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은 우리가 잘못할 때 벌을 내리셔서라도 우리에게 바른 길을 알려주시는 분이에요. 하지만 벌을 내리시는 중에라도 우리가 마음을 돌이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면 하나님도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축복의 길로 인도하신답니다. 친구들, 눈에 보이는 사람이나 환경을 두려워하지 말고 언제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분께 은혜를 구합시다. 하나님은 하나님께 정직하게 회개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언제나 다시 회복하시기를 원하시고 순종하는 백성들에게 축복된 아주 놀라운 일들을 준비하고 계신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요즘 정말 하기 싫은 일인데 하나님께서 부모님을 통하여 하라고 하신 말씀이 있나요? 아니면 친구들이 성경을 읽거나 기도를 하다가 지금 실천해야 되겠다라고 느낀 말씀이 있나요? 그것을 오늘 큐티책에 하나하나 적어보세요. 그리고 그것에 순종하는 믿음을 달라고 기도해 보세요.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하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목사님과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진실로 순종할 수 있는 용기와 믿음을 주세요. 순종하는 친구들에게 놀라운 축복을 부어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음 주에도 건강하게 다시 만나요. 안녕!